네, 안녕하세요. 항심입니다. 어, 제가 이제 최근에, 최근에 약간 강의? 강의라고는 좀 그런데 티모를 하는 방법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간과하고 진짜 놓치고, 어, 좀 놓치고 있는데 되게 중요한 거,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이 티모로 왜 티어를 올리지 못하는가 약간 이런 건데, 제가 최근에 이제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중에 티모 대 나서스 이대로만 따라하면 뭐 쉽다 약간 영상에서 제가 말했던 게 있는데, 어, 그거 하나 조금만 듣고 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음, 내가 이따 보여줄게. 안 좋은 사람들이 티모를 했을 때 하는 거, W를 맞자마자 막 W 키고 도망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씨씨가 다 풀린 다음에 W를 써야 되는데 상대방의 씨씨 맞는 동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봐봐. 해봐라. 아, 도망만 가냐?
출동 준비 완료.
봐봐. 이거 맞고 이렇게 W Q 이렇게 아둥바둥 하는 거야, 이렇게. 음. 이게 진짜 제일 안 좋거든. 근데 이러는 사람 되게 많아요. 네. 제가 이제 당시에 말을 할 때 티모의 W 스킬에 대해서 말을 했었고, 티모가 어, 씨씨를 맞자마자 또는 맞기 전에 W를 키고 아둥바둥 하는 것이 진짜 나쁜 버릇이다, 약간 이렇게 말했잖아. 물론 이렇게 엄청나게 급할 때는 W를 키고 아둥바둥 해야겠지만, 어, 일반적으로는 그게 되게 나쁜 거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제 다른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하나 보기 위해서 내 플레이로는 어떻게 볼 수가 없고 형님들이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 포우를 가봤어요. 포우를 가가지고 음, 포우를 가서 여기 챔피언 장인 랭킹을 봤습니다. 그래서 골드를 봤어요. 골드를 받고 이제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보면서 제가 이제 나서스를 상대할 때 알려드렸던 거를 이제, 어, 거기에 대해서 형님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약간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여기 이분 널 휘한 버섯길이란 분께서 게임을 하신 거를 봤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티모를, 최근이란다, 이번 시즌 티모를 육백오십 개 거의, 어, 티모를 많이 하시는 분이죠. 많이 하시는 분이고, 이분이 최근에 게임했던 것 중에 네, 여기 보시면은 나서스랑 게임을 플레이한 게 있더라고요. 예, 삼양사또밥 널 위한 버섯길. 그래서 네, 이분이랑 나서스 플레이할 때 이분이 이제 어떻게 하나, 네, 그거를 이제 봤습니다. 그거를 봤고 제가 장면을 미리 준비해놔서 어, 볼까요?
음, 지금 보면은 티모가 있고 나서스가 있죠. 네, 티모의 스킬 한번 잘 볼까요? 네, 보셨나요? 제가 이게 정말 최고 나쁜 버릇이다. 티모가, 어, 티모가 씨씨를 맞자마자, 맞자마자, 맞자마자 바로 저렇게 W 키고 아둥바둥하는 것은 잘못이다. 다시 한번 볼까요? W를 맞자마자 바로 W 키고, 네, 아둥바둥 되죠. 이러고서는 계속 맞죠? 네, 우선에 이렇게 봤는데 이제 티모의 W에 대한 이해와 약간 이런 게 없는 거야. 약간 정답이라고 한다면은 나서스다. 야, 저게 형님들 진짜 플래티넘만 넘어가도 나서스가 안 나와. 저 출몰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서스가 나왔을 때 약간 나서스의 상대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도 네, 뭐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음, 아까 내가 말한 거 있죠? 그리고 수약이 끝나면은 W를 쓰시고 슬로우 걸어주시고 점화 걸어주시고 패시고. 네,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보셨으니까 알 건데, 기본적으로 티모가 W라는 스킬을 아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어, 그냥 무심코 쓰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티모의 W라는 스킬은 뭐냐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이속이 빠른 상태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속이 빠른 상태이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렀을 때, 그러니까 사용을 했을 때 이속이 더 빨라져요. 음, 약간 이해가 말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속이 빠른 상태라는 거는 제약, 제약이 있어요. 상대방에게 공격을 받기 전까지. 네, 상대방에게 공격을 받으면은 기본적으로 이속이 빠른 상태가 풀립니다. 이게 풀리고, 이게 풀린다면은 티모의 기본 이속은 삼백삼십으로서 어, league of legends 챔피언 중에 조금 많이 느린 편이거든요. 조금 빠른 편인 뭐 빵태원 같은 경우는 기본 이속이 삼백오십이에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티모랑 빵태를 할 때 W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Q를 때리러 가는 거랑 W가 켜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Q를 때리러 가다가 어 이제 W를 상대방의 스턴을 맞는 요런 것도 다 기본 이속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건데, 음. 근데 이제 한 번 더 눌렀을 때 이속이 더 빨라지는 거는 이거는 이제 뭔 말이냐, 상대방에게 공격을 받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네, 그 공격을 받아도 이속의 그 효과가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쓰는 방법은 상대방에게 씨씨를 맞았을 때 이 씨씨가 풀릴, 어, 풀리기 직전이나 네, 풀린 후에 쓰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티모를 못 하시거나 아니면 티모를 그냥 대충 하시는 분들, 또는 티모를 많이 했지만 여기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는 분들은 아까 그분도 이제 티모를 육백 판이나 했지만 티모가 W를 쇠약을 맞자마자 바로 쓰잖아. 음, 쇠약을 맞자마자 바로 쓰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몇 가지의 예시를 들어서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잭스가 반격을 돌리면서 점프를 해. 네, 잭스가 반격을 돌리면서 점프를 해. 내가 이거 영상을 하나하나씩 일일이 다 찾으면서 뭔가 영상으로 형님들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나 조금 알려주고 싶었는데 영상을 다 찾는 데는 너무 졸리고 네, 피곤하고 하니까 <laughs> 결국은 나 귀찮다는 건데, 네, 잭스가 반격을 돌리면서 점프를 하는데 이 점프를 날라오는 동안 W를 키는 거야. 네, 최악이죠. W를 그러니까 반격을 맞고 스턴을 맞은 다음에 그 다음에 풀리고 W를 쓰고 도망가는 겁니다. 네. 또는 말파이트의 굴렁쇠가 날라와. 이거는 굴렁쇠라는 건 사실 내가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굴렁쇠 날라와요. 날라오는데 날라오는 동안 W를 켜. 그러면은 내 빨라진 이속을 상대방에게 주고 나는 상대방에게 맞자, 맞고 그 씨씨가 풀린 다음에 W를 켜고 도망가야 되는데 W가 막상 안 켜져요. 뭐 이런 경우도 되게 많고요. 네, 저렇게 그냥 스킬을 대충 쓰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 다음에 또 한 경우, 네, 이 W란 스킬은 네, 공속이 올라가지 않아요. 공속이 올라가지 않는데 네, 상대방 챔피언이랑 맞짱을 뜰 때, 맞짱을 뜰 때나 딱히 내가 이속을 좁, 거리를 좁히지 않아도 이걸 때려질 때, 그럴 때 이제 예, 그럴 때, <laughs> 그럴 때 W를 그냥 무시쿵 켜. 네, W를 키고서는 때리는 거야. 이거는 공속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형님들. 그 약간 이거는 아까 어떤 분 영상을 보긴 봤었는데 그렇더라고. 아칼리랑 싸우는데 그냥 W를 키고 어, 싸우더라고요. 뭐 그것도 그렇고, 또 잘못된 케이스. 상대방 챔피언을 추노해요. 추노하는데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거를 길, 약간 추노의 상황이 좀 다르긴 해요. 상황이 다르긴 하지만 처음부터 W를 키고 막 달려가. 처음부터 W 키고 막 달려가죠. 막 달려가는데 그러고 상대방이 뭐 한 대 툭 건드리고 도망가는, 도망가요. 그럼 나는 저 W에 어, 패시브도 없는 상태이고 액티브도 없는 상태야. 그럼 못 따라가요. 티모는 기본 이속이 최고로 낮기 때문에 약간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티모의 이제 기본 이속 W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음, W를 뭐 잘 쓰는 게 중요하다 뭐, 라는 겁니다. 뭐 간단, 간단하죠? <laughs> 간단한, 간단한가? 네, 간단합니다. 아무튼 예, 여기까지입니다. 뭐 좀 허접한가? 어.